예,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잘나가는 술의 재키변입니다. Today I'm gonna show you single malt Scotch whiskey which is called GLENMORANGIE 12 years old and 14 years old. This one 12 years old and I charge $70, and this one has 86 proof, and this one is the GLENMORANGIE 14 years old. This one has 92 proof and I charge $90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술 GLENMORANGIE single malt 위스키, 제일 먼저 제가 보여드린 게 이번에 12년짜리 들어왔는데요. 이거는 제가 이제 70불 받고 그 다음에 도수는 43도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14년도 거 GLENMORANGIE, 이거는 제가 이제 90불 받고 이제 도수는 46도예요. 이제 GLENMORANGIE 중에서는 이제 가장 잘 팔리는 게 10년짜리, 이게 regular거든요. Regular인데 이거는 이제 도수가 43도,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60불 받는데, 참고로 이제 스카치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. 옛날에 비해 갖고 요 근래 와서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. 이게 옛날에 제가 얼마 받았는지 하면서 기억이 한 40불 정도 받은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한 60불 받고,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잘 나가는, GLENMORANGIE 중에서는 이게 제일 잘 나가는 거고 10년짜리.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엑스트라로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, 이게 DOUGH BALL, 이거는 이제 위스키예요. 이거 위스키인데 이게 쿠키 위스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맛이 쿠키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쫙 해서 마시면은 고소한 그 쿠키 그 냄새가 나면서 그런 맛이 나는데, 이거는 이제 도수가 상대적으로 좀 낮아갖고 70 proof, 그러니까 35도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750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거는 30불 받고 있어요. 여기에 이 불독인가? 상당히 귀엽더라고요, 이게. 자, 그럼 오늘은 GLENMORANGIE 12년하고 14년짜리하고 DOUGH BALL 쿠키 위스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그대는 왜 촛불을 켜셨나요? 그대는 왜 촛불을 켜셨나요? 아하, 연약한 이 여인을 누구에게 말할까요? 사랑의 촛불이여 여인의 눈물이여, 너마저 꺼진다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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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아 멈추어라, 촛불을 지켜다오. 바람아 멈추어라, 촛불을 지켜다오. 연약한 이 여인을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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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키랴.